여기서 소리 지르면 저기까지 들릴까? 알았지?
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.
우리 여기서 헤어지자.
같이 가야지.
아니야, 나 다음 기차로 갈게. 그게 좋을.
인형으로 만나는 거야.
아, 그래, 인형!
인형! 전 그녀와 헤어진 후 허전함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. 전 추억을 생각하며 인터넷에 그녀와 있었던 일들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만약 그녀를 다시 만나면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자. 더 이상 시간을 허비하지 말자. 그녀와 내 미래를 위해서. 뿐입니다. 내일이나 모레 온다는 보장도 없습니다. 이놈이 어떻게 들어갔을까요? 불가사의입니다.
견우야, 견우야 안녕. 너와 처음 만나던 날, 그 사람 이 세상 떠난 지 일 년 되던 날이었어.
나 사실 너한테서 그 사람의 모습을 찾으려고 했었어. 그럼 안 되는 건데. 미안해. 널 소개해준 게 아닐까 하고. 근데 널 만나면 만날수록 만 같았어. 네가 좋아지는 만큼 죽은 그 사람한테 죄책감이 느껴지는 거야. 옆에 없다면 난 아직 용기가 없는 거야. 이 년이 지나면 우린 어떻게 변해 있을까? 고 난 과거에 머물러 있는 느낌이야.
너무 이뻐서 천사가 올라오는 줄 알았어.
감독님 뭐 넣을 거야?
나는 차태현을 묻었으면 좋겠네.
어, 나 거기? 나 언제 꺼내줄 거야?
태현이도 저 영화에서 보면은 약간 이제 나이가 드는 게 느껴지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옛날에 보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